재밌더라고.
유튜브는 한 번 보면 중독될 것 같더라. 이게 걔네 계속 추천해 주잖아.
네.
그냥
아 그 알고리즘 미쳤어 진짜.
어, 그래서 이게 중독될 것 같아서
그냥 먹어. 먹는 거 그냥 음식만 찍을 거니까.
진짜 이런 영상이 왜 나한테 추천하지?
중독될 것 같아서 못 보겠어.
근데 눌러보면 저- 젠 존재미야.
그렇지. 그게 걔네 진짜 추천 알고리즘이 진짜 극강인 것 같아.
네, 그 깜짝깜짝 놀라요. 내가 구글에서 몰래 검색한 거 떠요.
그 자기가 그, 예, 예, 구- 구글 로그인 돼 있으면은 그거 갖고 올라가요.
네. 그래서 항상 이상한 거 검색할 땐 시크릿 탭을 써요.
어, 그것도 그 통제할 수가 있어?
시크릿 탭이라고 하면 검색 기록이 안 남아요.
아, 진짜?
저는 없다.
유튜버들이 그 했던 음성으로 됐던 것까지 올라가서 알고리즘으로 반영한다 그러던데요.
음.
음, 음성까지.
응.
그래서 그 구글 검색 기록 지우면은 유튜브 검색도 다 날라가요, 같이.
음,
죄송한데 저 소스 좀 주실 수 있을까요? 컵 뒤에 있어요.
요, 요거 요거.
이거 뿌려서
아, 저, 괜찮아.
사장님은 댁이 어디세요?
저 신대방 상거리역이요.
어? 다들 가까우시네. 다행이네.
그 십몇 년째 다니고 있어요.
아.
서울 올라올 때부터.
소용대리는 어디에요?
저 영등포 시장이요.
아, 영등포 시장이구나.
네.
음.